그렇지. 자, 백만 원 수익청, 이백사십 수익청, 청, 청, 육백 수익청. 출금합시다. 외인 애들이 팔천칠백사십 원, 팔천칠백 원 단에서 물렸기 때문에 물 타서 빠져나오는 거라고. 어? 개미들한테 물량 떠넘기면서. 응? 아시겠어요? 응? 계속적으로 빠져나오는 거라고. 응? 외인 계정으로 수급 잡아주지만 이게 얘네들이 올려치기 위해서 수급을 잡는 게 아니라고. 지금 얘네들이 꼬시는 거라고. 어? 꼬시는 거라고. 여기 지금 들어와, 들어, 들어가 있는 자금 빼가지고 나오려고, 최소한의 손실로. 어? 아시겠어요? 어. 그러니까 제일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아, 지금 들고 있기에는 좀 뭐 하죠, 솔직히. 뭐 구충제가 뭐 어, 얼마나 갈지도 모르겠고. 어? 제일바이오는, 제일바이오는 이제 그 유전자 치료 관련해서도 있는데, 이 바이오 같은 경우가 에, 솔직히 뭐 임상 일, 이, 삼, 삼상 가고 에프디에이나 식약처 허가 떨어지고 나서 시판 돼야지 되는 거지, 그 전까지는 제가 봤을 때 제약바이오는 항생보다 못해. 차라리 이거 할 바에 항생지수 하는 게 나아. 항생 선물하는 게 낫다니까. 어? 어? 항생 선물은 그나마 장이 워낙 변동성이 커서 그렇지 기술적인 분석은 된다고. 근데 제약바이오는 제약바이오 자체가 기술적인 분석이 안 먹혀요. 어. 임상 뭐 일상 성공했다 하면은 뭐 상한가 한 삼상 갔다가, 어? 임상 이상 실패했다 하면은 하한가 한 다섯 번 연속, 응? 오 일 연속 하한가 때려 맞아버리고, 이런 게 제약바이오, 제약바이오잖아. 제약바이오 자체를 되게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제가 봤을 땐 제약바이오 자체를 되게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고, 에, 요즘에 그 펜다졸, 펜벤다졸, 예, 펜벤다졸 관련주들이 상당히 조금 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구충제인데, 구충제. 엄연히 따지면은 이게 이제 우리가 이슈가 됐던 부분은 이제 강아지, 뭐 강아지 구충제 뭐 이쪽인데, 아, 얘가 지금 제가 한 기간 수익률로 보니까 수익률은 상당히 뭐 괜찮아요. 한 이십 일 정도 수익률 한번 봐볼까요? 이십 일 정도 수익률을 한번 봐보면은 펜벤다졸이, 펜벤다졸이, 음, 이십 일 수익률로, 수익, 수익률로는 어쨌든 하락장 속에서도 한 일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왜 지금 많이들 궁금해 하시냐 하면은, 아, 뭐 좀 기사가 많죠. 오늘 이제 보니까 그 이규연, 예, 이규연의 스포트라이트에서도 이걸 좀 다뤘더라고. 예, 펜벤다졸에 대해서 다뤘는데, 어, 뉴스 기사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그 암, 암 치료가 된다, 음, 암 치료가 된다, 뭐 이런 어, 부분 때문에 뭐 상당히 좀 뜨겁습니다. 그죠? 상당히 좀 뜨거운 부분이 있고, 그러면은 이 펜벤다졸 기생충약이 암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게 이번이 처음이냐, 이슈가 이게 이번이 처음이냐, 그거 아니더라고. 제가 조금 찾아보니까 이게 이제 그 메디칼, 메디칼지인데, 메디칼지 한마디로 이제 그쪽 업계에 있는 사람들이 보는 어, 뭐 뉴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천십 년도 기사예요. 이천십 년도. 그러니까 벌써부터 구 년 전의 기사지. 예. 구 년 전에. 원래 이게 그 이제 유방암이나 뭐 폐암도 효과가 있다고 하고 하는데, 이천십 년도에는 전립선암에도 도움이 된다고 이미 이때도 어느 정도 효능이 있긴 있었어요. 음. 관련 그 뭐라고 하죠? 그 관련 논문도 좀 많이 나왔었고, 예. 기생충약에 대해서 관련 논문도 많이 나왔었고, 어, 그리고 이제 이게 뭐 백 퍼센트 팩트인지 아닌지까지 이제 팩트 체크는 좀 해봐야 되겠지만, 어, 어, 이 항암 치료가, 항암 치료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됐던 시기 전에는 이 기생충약이 어느 정도, 예, 암에 대해서, 암에 대해서 암 치료제로도 쓰였던 시기가 있긴 있더라고요. 존재하긴 존재해요. 존재하긴 존재하는데, 어, 아예 효과가 없는 건 아니지. 예. 아예 효과가 없는 건 아니에요. 효과가 분명히 있긴 있는 것 같아. 어, 이 기생충약이 암에 효과가 있는 것 같긴 같아. 어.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가장 큰 문제가 뭐냐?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자들 입장에서 문제가 뭐냐? 효과가 있는 것 같지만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이게 이제 주가가 계속적으로 우상향, 부양이 되려면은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공신력 있는 기관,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조금 인증을 해줘야 되죠. 그죠? 인정을 해줘야지, 인정을. 어? 뭐 미국 에프디에이나, 어? 에프디에이나, 어, 뭐 우리나라로 치면 뭐 식약처, 어, 식약처. 예. 이런 곳에서 이 관련 약품이 구충제로 안 나오고 이제 구충제 성분인데, 성분은 구충제 성분인데 이게 항암 치료, 예. 항암 치료제로 나왔을 때 나와가지고 이 약이 에프디에이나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인정을 받으면 그때부터는 뭔 이건, 에, 뭐 열 배가 문제겠어요? 그죠? 어? 항암 치료가 얼마나 힘든데, 어? 항암 치료가 얼마나 힘들고 항암 치료 그 치료 비용이 얼마나 그 부담이 많이 되는 그 치료인데, 암 치료라는 게 이게 인정이 되면은 주가 부양이 뭐 열 배, 스무 배 그치겠어요. 백 배, 천 배는 가겠지 진짜. 그쵸? 백 배, 천 배는 갈 거야. 백 배, 천 배는. 어. 진짜 매수 잡고 싶어도 잡을 수가 없을 거야, 관련 기업은. 근데 문제는 뭐냐? 예. 이게 되겠냐고. 예. 이게 되겠냐고. 우리가 그 한참 어, 팔 년 전, 칠 년 전에 이런 말이 한참 많았어요. 팟캐스트가 유행할 때, 팟캐스트가 유행할 때, 음, 모피아란 말이 많았어요. 모피아. 어? 모피아. 어. 어, 그러니까 어쨌든 뭐 우리가 경제 권력이든, 어? 아니면은 뭐 법적인, 어? 어, 뭐, 저기 뭐야, 뭐, 어? 그 법 테두리 안에 있는 권력이든, 그러니까 법을 쥐고 흔드는 뭐 판사 집단이든 검사 집단이든 아니면, 어, 기업체, 어, 경제 권력이든 모든 게 지금 어느 정도 그 자기들만의 성을 쌓아놓고, 성을 쌓아놓고 올라갈 수 없는, 음, 견고한 성이 지금 쌓아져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 말을 왜 드리냐면은 이게 이 구충제가 항암 치료에 효과가 있더라도, 어? 있더라도 제약업체에서, 제약업체에서 이 싼 원재료를 가지고 구충제 얼마나 해요? 약국에서 구충제 사 드셔보셨죠? 구, 아니면 그 강아지들 혹시 애 뭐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얼마나 하는지 한번 봐보세요. 얼마 안 해요. 제약업체에서 이미 가격이 오픈되어 있는 이 구충제를 가지고 약을 출시하겠습니까? 어? 하겠냐고. 얘네들이 우리를 위해서, 일반 이제 그 고생하시는 암 환우분들을 위해서, 응? 하겠냐고. 쉽지 않겠죠, 솔직히 우리가. 어? 어. 생각, 어, 실질적으로 생각했을 때 쉽지가 않겠죠. 음. 그런 부분이 가장 큰, 어떻게 보면 주가, 우리가 주가에 대해서 생각했을 때 그런 부분이 좀 회의적이에요, 회의적. 어. 이게 가능할 건가, 과연. 어. 우리가 흔히 아는 대형 제약업체에서 이 구충제를 원재료로 한, 음, 치료제를 개발해서, 예, 에프디에이나 식약처, 에프디에이나 식약처 허가를 받고, 어, 출시를 하겠냐고. 그리고 출시를 해가지고 싼 가격에 공급을 하겠냐고, 약을. 어? 음. 우리가 지금 그러면 이런, 이런 썰 말고 조금 더 냉정하게 좀 한번 봐보죠. 냉정하게. 음. 지금 오늘 기준으로 보자면은 뭐 관련 기업 중에 가장 지금 강한 아이는, 어, 제일바이오입니다. 제일바이오. 그리고, 예, 뭐 관련 종목으로 좀 편입되는 게 진바이오텍, 예, 알리코제약, 화일약품, 신풍제약, 조아제약, 명문제약인데, 일단은 우리가 차트는 한 번씩 싹 한번 돌렸습니다. 차트 한 번씩 싹 돌렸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만 더 볼게요. 이게 갈놈이면은 이게 정말 뭔가 조금 이 해당 업체, 해당 기업체에서, 해당 기업체에서 뭔가 좀 크게 저 가보려면은, 가보려면은 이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최근 삼 개월 정도, 최근 삼 개월 정도 올해 칠월, 칠월부터만 수급을 한번 봐보자고. 수급을 한번 봐보자고. 얘가 진짜 좀 건전하게 갈 수 있을련지 그 부분 한번 파악을 해보자고. 일단 제일바이오입니다. 제일바이오. 제일바이오. 뭐 다들 보이시죠? 예. 올해 칠월부터 예, 전일까지 제일바이오는 개인밖에 없죠. 그죠? 음, 개인밖에 없어요. 순매수 주체가. 어. 자, 그럼 최근 한 달만 한번 봐볼까요? 최근 한 달만. 십일월 달만. 십일월 달 보시면은 십일월 달로는 이제 외국인, 외인 기관이 좀 들어와 줬네요. 그죠? 십일월 달로 보면은 외인 기관이 좀 들어와 줬고. 음. 자, 한번 차트를 한번 봐보시죠. 제일바이오. 외인 기관들이 십일월 달에 이제 들어와 줬는데 시월 삼십일일, 시월 삼십일일, 십일월 일일에 피크를 쳤잖아. 시월 삼십일일, 십일월 일일에 피크를 쳤는데 어차피 얘가 지금 꿈을 먹고 자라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냉정하게 기술적인 분석으로 한번 가보죠. 십일월 일일에, 십일월 일일에 외인 계정이 물렸단 말이죠. 재밌는 일입니다. 이거는 십일월 일일에 제일바이오가 외인 계정이 물렸어. 십일월 일일에 외인 애들이 한 칠억 정도 순매수를 잡았는데 십일월 일일이, 십일월 일일이 음, 고가였다 이거죠. 제, 제일바이오가 우리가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어, 고가에서 빠지는 도중에 왜 반등이 올까요? 왜 반등이 올까요? 조금 한 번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눈에 보이는 지점이 있어요. 왜 얘가 왜 반등이 올까요? 어? 어? 뭐 구충제를 원료로 한 항암 치료제를 출시를 할까요? 제일바이오가? 아니에요, 아니야. 기술적인 부분이야, 이거는. 외인 계정이 물렸기 때문에 어떤 얘네들이 자금력을 써서라도 어떤 그, 어, 시세, 시세에 관련한, 시세에 관련한, 어, 기사거리 하나 던져서라도, 어, 우리 쉽게 말하면 물 타서 물량 던지면서 빠져나오는 구간이에요.
어? 제일바이오는 외인 계정 물려있는 부분 때문에, 어? 얘네들이 지금, 음? 물 타서 물량 개인한테 던지면서 빠져나오는 부분이라고, 빠져나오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윗꼬리가 크게 뜨는 거야. 어? 이 제일바이오 지금 들고 있으시다는 분들 많던데, 어? 뭐 최근에 뭐 외인이 많이 샀다고, 어, 그런 식으로 하면은 <laughs> 안 돼. 그렇게 외인을 따라다니면은. 외인 애들이 팔천칠백사십 원, 팔천칠백 원 단에서 물렸기 때문에 물 타서 빠져나오는 거라고. 어? 개미들한테 물량 떠넘기면서. 응? 아시겠어요? 응? 계속적으로 빠져나오는 거라고. 응? 외인 계정으로 수급 잡아주지만 이게 얘네들이 올려치기 위해서 수급을 잡는 게 아니라고. 지금 얘네들이 꼬시는 거라고. 어? 꼬시는 거라고. 여기 지금 들어와, 들어, 들어가 있는 자금 빼가지고 나오려고, 최소한의 손실로. 어? 아시겠어요? 어. 그러니까 제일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아, 지금 들고 있기에는 좀 뭐 하죠, 솔직히. 뭐 구충제가 뭐 어, 얼마나 갈지도 모르겠고. 어? 제일바이오는, 제일바이오는 이제 그 유전자 치료 관련해서도 있는데, 이 바이오 같은 경우가 에, 솔직히 뭐 임상 일, 이, 삼, 삼상 가고 에프디에이나 식약처 허가 떨어지고 나서 시판 돼야지 되는 거지, 그 전까지는 제가 봤을 때 제약바이오는 항생보다 못해. 차라리 이거 할 바에 항생지수 하는 게 나아. 항생 선물하는 게 낫다니까. 어? 어? 항생 선물은 그나마 장이 워낙 변동성이 커서 그렇지 기술적인 분석은 된다고. 근데 제약바이오는 제약바이오 자체가 기술적인 분석이 안 먹혀요. 어. 임상 뭐 일상 성공했다 하면은 뭐 상한가 한 삼상 갔다가, 어? 임상 이상 실패했다 하면은 하한가 한 다섯 번 연속, 응? 오 일 연속 하한가 때려 맞아버리고, 이런 게 제약바이오, 제약바이오잖아. 제약바이오 자체를 되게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제가 봤을 땐 제약바이오 자체를 되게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고, 어, 그래도 이제 그 뭐랄까요, 펜벤다졸 관련해서 괜찮은 종목이 한 개 정도는 있겠죠. 한 개 정도는. 지금 뭐 비슷한 움직임입니다. 진바이오텍도. 진바이오텍도 뭐 여전히 비슷한 움직임이에요. 십일월 초, 십일월 사일 고가 갱신 후에 빠지고 있죠. 진바이오텍도. 알리코제약도 비슷한 움직임입니다. 다 지금 어쨌든 테마로는 구충제에 엮여있는 종목들이에요. 얘는 십일월 오일이네. 얘는 십일월 오일. 십일월 오일날 피크 찍고 빠지고 있죠. 얘네 세 명이 지금 가장 특징적으로 보여지는 종목인데, 하나의 우리가 여기서 또, 어, 패턴을 읽을 수가 있죠. 어떤 부분일까요? 이게 지금 갖고 논다는 거야. 제일바이오 십일월 일일 응? 진바이오텍 십일월 사일, 그죠? 소름 돋죠. 알리코제약 십일월 오일. 그럼 십일월 삼일 사일은 뭐냐? 십일월 삼일 사일 달력 확인하세요. 토요일 일요일이야. 토요일 일요일. 매집할 때가 아니고 토요일 일요일이라고. 어. 토요일 일요일이니까 거래를 못 하잖아. 응? 제일바이오에서 한번 해먹고 십일월 일일 순환매식으로 뭐 좋게 표현하자면 진바이오텍에서 그다 다음 십일월 일일 이후 월요일에 한번 해먹고, 응? 화요일날 알리코제약에서 해먹고. 소름 돋지 않습니까? 음. 이 뭐다? 이거 뭡니까 이거? 음. 놀이터 주식이다. 지금 현재 구충제 관련은 놀이터다, 놀이터. 어. 조막손들의 놀이터다. 조막손들의 놀이터다. 에, 제가 더 지금 어, 저 섬뜩한 부분이 제일바이오, 이게 지금 진바이오텍이었나 어떤 거 하나가 되게 크던데. 음, 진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신용비율이 십삼 퍼센트야. 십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라고 신용비율이. 보통 신용비율이 칠 퍼센트 넘어가면은 주가 큰 호재가 있고서는 못 올라간다고 봐요. 빠르게. 쉽게 못 올라간다고 봐요. 칠 퍼센트 이상 되면 신용비율이. 이 진바이오텍 십삼 퍼센트라고. 개미들이 미수 엄청 땡긴 거라고. 이런 갈 수 있겠냐고 지금 이게 단기적으로. 못 가요. 갈 수가 없어요. 그나마 이제 현실적으로 뭐 제일바이오, 진바이오텍, 알리코제약을 가지고 계신 분들 현실적으로 조금 대응 방향을 보자면은 되게 쉽게 볼 수 있어요. 얘는 시세가 어, 제일바이오 같은 경우에 십일월, 아, 시월 삼십일에 시세가 크게 터졌잖아요. 그죠? 어, 오천백 원대에서 어, 시작해가지고 스타트 끊어서 이제 갭상승하면서 시세가 터졌는데, 오천백 원 무너지면은, 오천백 원 무너지면은 단기적으로 얘는 그냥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혹시라도 가지고 계신 분들 오천백 원 무너지면은 단기적으로 빠져나오는 게 좋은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진바이오텍도 똑같다. 똑같이, 똑같은 패턴입니다. 진바이오텍도 시월 이십구일 날 갭상승 시키, 시키고 나서 손바뀜 한번 하고 올려놓은 부분이 있는데, 진바이오텍은 오천삼백 원. 알리코제약도 뭐 별발 다른 거 없어요. 알리코제약도 시월 이십구일 다 하루씩 차이 납니다. 하루씩 세 종목이. 음. 알리코제약도 한 만 이천 원대 깨지면 빠져나와야 되고. 그러니까 지금 제일바이오, 진바이오텍, 우리가 조금 소설 한번 쓰자면은 제일바이오, 진바이오텍, 알리코제약. 음. 결국 통짜배기로 한 계정일 수 있다. 한 계정일 수 있다. 한 계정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음. 갖고 노는 거죠. 제일바이오 갖고 놀고, 진바이오텍 갖고 놀고, 알리코제약 갖고 놀고, 갖고 놀면서 시세 띄워놓고 개미들한테 수량 던지고 빠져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구충제, 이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구충제가 효과가 있어요, 있기는. 예. 제가 그 암 환우 있죠. 암 환우들 카페 있잖아. 암 환자들 카페 모여있는 커뮤니티 카페. 여기 가도 어, 효과 있대요. 환우분들도. 어, 효과는 있대요. 효과는 있, 있다고 하는데 중요한 건 이걸 약으로 만들어서 암 전용 약으로 만들어서 저렴한 가격에 공급할 거냐. 그렇게 되면은 이 구충제 관련제, 어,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상승을 할 텐데 그게 되겠냐 이 말이죠. 어. 그러니까 약간 그런 너무 희망적으로 보시 마시고 그런 개념으로 이 구충제 종목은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러니까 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제약바이오 하지 마시고, 어, 우리 회원님들 지금 뭐 제약바이오 예전에 주식만 하셨던 분들 제약바이오나 제약바이오나 동전주, 동전주, 급등주 이런 데 관심 있어요? 응? 제약바이오, 동전주, 급등주, 잡주에 관심 있어? 어? 관심 있을 필요가 없어. 어? 우리는 주식은 우리한 기업들로, 응? 어? 상폐 안 나올 기업들로. 응? 그렇다고 해서 뭐, 뭐 주당 가격이 뭐, 어? 삼만 원, 오만 원 넘어가는 삼성전자 하는 거 하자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만 원대, 칠천 원대. 그래서 건실한 기업분들 찾아서 주식 스윙으로 가고, 주식 스윙으로, 어? 스윙으로 가시고, 어? 일정 부분 본인 투자금의 한 삼, 사십 퍼센트는 변동성 좋은 선물에서 수익 내면 된다 이거야. 이런, 응? 애매한 제약바이오나 급등주, 동전주들 따라다니지 말고 그렇게 하시면은 리스크 헤지도 되고 훨씬 좋아요. 그게 더 꾸준하게 수익도 가능하고. 어, 뭐 시장이 좀 뜨거, 현재 뭐 좀 뜨거운, 어, 미디어에서도 다루는 펜벤다졸 관련해서 제 개인적인 좀 의견을, 어, 회원님들하고 공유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결론은 결론은 아직 이르다. <laughs> 아직 이르다. 하지 말자. 아직 이르다. 하지 말자. 결론은 이겁니다. 또 기타 궁금하신 종목들이랑 업종 있으시면은 어, 카톡방이나 채팅창에 올려주시면은 한번 제가 쓱 봐보고 어, 제 가진 능력 안에서 도움이 또 될 만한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카톡방에 집중하시죠.